자, 여러분들 우리 오늘의 이제 일일 문제 들어갑니다. 오늘의 일일 문제는 무슨 법에 나와 있냐면 공직자윤리법. 우리가 경찰 공무원의 의무 중에 공직자윤리법이나 시행령에 나와 있는 의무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만 여러분 꼭 알아야 될 것들만 따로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거야. 그래서 이걸 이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풀어보면서 맞는지 틀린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직자윤리법 있죠. 공직자윤리법에서는 재산 등록 의무자가 누굽니까? 재산 등록 의무자가 총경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 거 맞습니까? 맞죠. 조심할 게 이거 보세요. 공직자윤리법에는요, 저기에 이제 재산 등록 의무자가 쭉 서 있거든요. 쭉 서 있는데 그 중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총경 이상 경찰 공무원이라고 돼 있어요. 이 법에. 근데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냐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특정 분야의 공무원이에요. 특정 분야 공무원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 특정 분야 공무원 여기에 있는 이 사람도 재산 등록 의무자인데, 그럼 이 특정 분야 공무원을 찾아보고 싶으면 대통령령을 찾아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대통령령이 바로 뭐예요? 여기에 있는 시행령인 거지. 시행령. 그래서 이 공직자윤리법 시행령인데 여기를 찾아보니까 누구라고 돼 있다고요? 바로 여기에 경정, 그 다음에 경감, 경위, 경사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걸 종합해 본다면 재산 등록 의무자는 누구예요? 경사 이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총경 이사지만 시행령까지 가면 경정, 경감, 경위, 경사. 그래서 총합해 본다면 뭐 이상이라고요? 경사 이상. 아시겠죠? 일단 그래서 이 지문은 맞는 지문이 되겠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지문 보시면 공직자윤리법에 하면요, 공직자는 등록 의무자가 된 날부터, 자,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시험에 합격을 하셔가지고요, 지금 A가 얘가 누구냐면 경장입니다. 경장. 그럼 여러분들 경장은 아직까지는 뭐예요? 재산 등록 의무자가 아닌 거 맞죠, 그죠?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승진을 했습니다. 승진해가지고 경사를 달았어요. 자, 경사를 단 날이 언제냐면 만약에 7월 10일 날 경사를 달았다고 합니다. 7월 10일 날. 그럼 이 사람은요, 7월 10일 날 경사를 달았으면 이제 경장은 재산 등록 의무자가 아닌데 경사부터는 재산 등록 의무자니까 이제 등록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언제까지 등록을 할까요? 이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면 7월 10일부터 2개월 있죠.
2개월, 두 달이 되는 날 있죠. 그러면 두 달이 되는 날은 뭐 9월 10일쯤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9월 10일인데 그 9월 달에 마지막 날이 언제입니까? 9월 30일이 되겠지. 이 사람 그래서 자, 이때는 언제까지 등록한다? 9월 30일까지 등록해야 돼요. 자, 그럼 지문 봅시다. 공직자는 등록 의무자가 된 날부터 1개월이 아니고 뭐라고요? 2개월입니다. 2개월이 되는 날에 날이 속하는 달에 뭐 말일까지 등록 의무자가 된 날 현재의 재산을 등록기관에 등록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거기까지. 근데 좀 들어가면 등록은요, 자기 본인, 그 다음에 배우자, 그리고 직계 존비속 아시겠죠? 직계 존비속의 재산까지 등록하는 게 원칙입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배우자는 여기서 배우자는요, 법률로만 들어갑니까? 사실혼도 들어갑니까? 사실혼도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마무리합시다. 그래서 일단 이거는 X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요. 자, 그러면 이건 이거하고 좀 다르죠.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A라는 사람이 자신의 재산을 등록을 했습니다. 그럼 이 사람 아까 그 사례에서 9월 30일까지 재산을 등록했잖아요. 그죠? 아까 그 전 사례에서. 그러면 이제 재산을 등록하면 만약에 이 사람의 계급이 우리 경찰 중에서 뭐 이상이라고요? 치안감 이상이라는 겁니다. 치안감 이상. 그럼 치안감 이상이거나 또는 이 사람이 시도경찰청장이야. 그러면 이분은 뭐까지 합니까? 등록한 재산을 공개까지 하잖아. 근데 이 사람의 재산을요, 등록한 걸 공개까지 하는 건 당연히 A가 공개하는 건 아니겠죠. 공개는 누가 합니까? 공직자윤리위원회가 공개할 거예요. 그러면 공직자윤리위원회는 이 사람이 등록하면 언제까지 이걸 공개하냐 이거지. 언제까지. 그 얘기입니다. 보시면 공직자윤리위원회는 관할 등록 의무자 중에서 여기 계급 뭐 이상이라고요? 치안감 이상. 그리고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시도경찰청장입니다. 그럼 이 사람의 본인 그리고 배우자 및 누구라고요? 직계 존비속 재산 하시겠죠? 이거에 대해서 신고기간 만료 후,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봤던 사례 중에는 신고기간이 9월 30일이었잖아 아까. 그러면 그때부터 2개월이 아니고 몇 개월? 한 달입니다. 한 달. 한 달 이내에 관보 또는 공보에다가 게재해서 공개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리합니다. 재산 등록은 아까 몇 개월이 나왔다? 2개월 나왔고 공개는 1개월 나온 거 아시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무원 또는 공직유관단체 임직원은 외국으로부터 선물 같은 걸 받았어요. 현금은 안 되고 현금 선물 받거나 또 직무 관련해서 외국인으로부터 선물을 받으면 이건 지체 없이 뭐합니까? 소속 기관 단체한테 신고해야 돼. 신고. 이거 신고해야 돼. 외국으로 받으면. 근데 이때 신고하고요, 그 선물은 인도해야 돼. 그래서 이거는 국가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신고해야 될 선물은요, 미국 달러로는 얼마라고요? 100달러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입니까? 10만 원 이상입니다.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100달러 10만 원 이것만 좀 기억하시면 됩니다. 맞는 질문이죠. 자, 그 다음에 또 공직자윤리법 넘어갑니다. 이 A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A라는 사람이 조금 고위공직자입니다. 총경 이상에 해당하는 고위공직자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제 공직자로서 근무를 하시다가 여기서 퇴직을 하신 거예요. 퇴직을 하셨는데 이분이 취업심사 대상기관이라고 있거든요. 심사 대상기관이라고 있는데 이런 대상기관에 퇴직하자마자 바로 취업해버리면 이것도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고위공무원은 퇴직하면요, 이런 취업심사 대상기관에 바로 취업한다 못한다? 못합니다. 그 못하는 기간이 3년 동안 못하게 돼 있어요. 3년 동안. 3년 동안. 그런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 못하는데 이분이 그 전에 이제 퇴직하기 전에 5년 동안 했던 업무와 내가 취직한 이 회사, 하려는 회사에 상관이 없다. 5년 동안 했던 업무하고 내가 이 취업하려는 이 기관하고 상관이 없대요. 상관이 없다면은 그때는 이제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이렇게 인정해 주잖아. 상관없다고. 그러면 그때는 3년 이내라도 이런 데 취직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5년 동안 했던 업무하고 이 회사하고 관련된다면 그건 취직하는 건 문제가 있잖아요. 근데 관할 공직자윤리위원회가 관계가 없다고 인정해 줬어요. 또는요 공직자윤리위원회 뭐해서 승인해 줬어. 해줬으면 할 수 있지 뭐. 그래서 여러분들은 3년, 5년 헷갈리지 마세요. 자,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 퇴직일로부터 몇 년간? 3년간 취업심사 대상자 취업할 수, 다만 공직자윤리위원회부터 취업심사 대상자가 퇴직 5년 동안 소속했던 부서 또는 기관 업무와 뭐 한다고요? 밀접한 관련성이 없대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확인을 받았어. 또는요, 승인 받았어. 이러면 그때는 3년 이내라도 취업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은 맞는 지문 숫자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5가지가 공직자윤리법들이 시행령에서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자, 그럼 다시 보시면 여기서는 맞고, 니은은요 1개월이 아니고 여기가 몇 개월? 2개월이고요. 그러면 디귿은 2개월이 아니고 여기 1개월. 아시겠죠? 그리고 두 개 맞는 거 아시겠죠? 따라서 옳은 것은 바로 기역과 리을과 미음 이렇게 세 개가 되겠죠. 답은 2번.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의 문제를 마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이보다 더 좋은 문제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짱바.